이란 여성은 알리 호메이니 초상화를 태우고 그 불로 담배에 불을 붙인 뒤 초상화에 손가락 욕을 하며 연기를 정권에 대한 전쟁 선언으로 바꿨습니다. 한편 미국 달러 한 장이 140만 리알을 돌파했습니다. 식료품 가격이 72% 오르며 국민 분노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겉보기엔 호메이니가 주범처럼 보이지만 실제 범인은 언급되지 않습니다. 이란의 몰락은 다릅니다. 보시다시피 수십 년 동안 바이러스가 내부에서 체제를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이 바이러스의 이름은 이란 혁명수비대 IRGC로 기업가들을 위한 조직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제복을 입고 무기, 전투기, 군함, 미사일까지 운용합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이란을 실제로 소유한 자들입니다. 1979년 모하마드 레자 팔라비 샤가 몰락한 후 이란은 통일된 나라가 아니라 분열된 상태였습니다. 좌파, 민족주의자, 자유주의자, 이슬람주의자 모두 새로운 공화국의 모습을 두고 다투고 있었습니다. 임시 총리가 정부를 운영하고 군대, 법원, 각 부처도 있었지만 한 남자는 이를 믿지 않아 별도의 정부를 만들었습니다. 그 남자는 아야톨라 호메이니였습니다. 같은 해 그는 이슬람 혁명 수비대 IRGC를 창설했습니다. 이 수비대는 혁명을 지키는 국민의 군대였습니다. 적어도 그들이 세계에 전한 이야기는 이랬습니다. 그러나 지식인들은 아야톨라가 1953년 사태 재발을 막기 위해 군대를 강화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1953년 이란 총리 모하마드 모사데그를 전복하고 샤를 복권시킨 쿠데타 등 역사에 시달렸습니다. 이란 혁명수비대는 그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쿠데타도 경쟁 세력도 대안적인 미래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조직은 선출된 대통령을 우회해 진정한 권력이 투표로 바뀌지 않게 했습니다. 그들은 벨라야트 에 파키흐, 즉 율법학자의 수호라는 체제 집행기관으로 권한이 제도보다 한 사람에게 집중된 체제입니다. IRGC는 단일 군대가 아니라 다층적 보안 국가로 육군, 해군, 공군 두 개의 신비로운 부서를 포함한 다섯 주요 부서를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바시즈와 쿠드스라 부릅니다. 육군은 31개 주와 테헤란에 배치되어 있으며 인원은 15만 명이 넘습니다. 이들은 지역에 뿌리 내리고 사령관들과 연결되어 내부 통제와 외부 방어를 위해 설계됐습니다. 해상에서는 IRGC가 이란의 정규 해군과는 완전히 별개의 자체 해군을 운영합니다. 약 2만 명의 선원들이 이란의 해상 국경을 순찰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호르무즈 해협을 지키고 있습니다. 호르무즈 해협은 매년 전 세계 해상 원유 3분의 1, 2 통과하는 병목 지점으로 IRGC가 이란 국경을 넘어 영향력을 행사하게 합니다. 혁명수비대는 약 1만 5천 명 규모의 독자적 공군을 통제합니다. 이들은 일반 항공 임무가 아닌 이란 탄도 미사일 프로그램, 즉 정권의 억지력과 협상 수단을 담당합니다. 바시지는 미사일 발사나 전투기 조종 등 특별 임무는 없지만 정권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들은 최대 60만 명의 자원봉사자를 동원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중군사 조직입니다. 바시지 저항군은 이슬람 혁명 수비대 산하에서 운영되는 자원봉사 중군사 조직입니다. 바시지는 전투력이 아니라 감시, 위협, 거리 단위, 강제 집행에 집중합니다. 시위 발생 시 가장 먼저 등장하는 조직입니다. 그 패턴은 서부 일람주의 말락샤이에서 계속되고 있는 시위에서도 다시 한번 드러나고 있습니다. 쿠르디스탄 인권 네트워크에 따르면 바시지는 시위 진압의 핵심 역할을 했으며 이란 바시지 중군사 조직 건물 밖에서 최소 5명의 시위자가 총격으로 사망했습니다. 이란 혁명수비대 IRGC는 첨단 무기와 해킹 기술 등 모든 것을 해냈습니다. 이란 혁명수비대 IRGC 사이버 사령부는 군사 상업 스파이, 사이버 공격, 선전 캠페인을 IRGC 연계 기업들과 협력해 수행합니다. 국가 연계 해킹 그룹과의 관계는 의도적으로 철저히 숨겨집니다. 이란 이라크 전쟁 이후 이란 혁명수비대 IRGC는 중동 전역에서 비국가 무장 단체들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기 시작하여 이 확장되는 네트워크를 관리했습니다. 쿠드스군은 혁명수비대의 대외 작전 부서로 이란이 국경을 넘어 힘을 투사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이라크, 레바논, 팔레스타인 영토, 시리아, 예멘에서 쿠드스군은 무장단체에 훈련, 무기, 자금, 정보, 전장 지휘를 제공하며 관계를 맺었습니다. 몇몇 단체는 자율적으로 활동하며 항상 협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테헤란의 전략에서는 모두 하나의 구조를 이룹니다. 저항의 축, 미국, 이스라엘, 그리고 서방의 영향력에 반대하는 것으로 결집된 비공식 동맹입니다. 이러한 단체들을 육성함으로써 이란은 자국의 혁명을 수출하고 전략적 심도를 확보하려 했습니다. 이를 통해 잠재적인 분쟁을 자국 영토에서 멀리 밀어내고 직접적인 군사 충돌을 억제하려 했던 것입니다. 대리전은 더 저렴하고 부인 가능하며 정치적으로도 감당할 수 있게 됐습니다. 헤즈볼라는 이스라엘이 남부 레바논을 점령할 때 결성돼 이란의 이스라엘 미국 적대감과 자연스럽게 연합했습니다. 헤즈볼라는 IRGC 지원으로 훈련, 무장, 자금 지원을 받아 이 지역 최강 비국가 무장 단체로 성장했습니다. 이런 패턴은 다른 곳에서도 반복됐습니다. 아랍의 봄 봉기로 예멘이 불안정해지고 내전이 일어나자 IRGC가 개입했습니다. 이란은 쿠드스군을 통해 후티의 정보, 훈련, 무기를 지원해 예멘 정부와 사우디아라비아에 맞서 후티를 강화했습니다. 수년간 IRGC는 호메이니 권력 보호와 이란 지정학 형성의 핵심 역할을 했습니다. 이런 의존으로 호메이니와 체제는 IRGC에 크게 의존하게 되었고 IRGC는 이란에서 거의 모든 것을 통제하는 강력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IRGC는 오랫동안 군인이었으나 1980년대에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IRGC는 이란 이라크 전쟁 후 처음 경제에 진출해 파괴된 인프라와 도로, 다리, 파이프라인 등 재건을 담당했습니다. 국가는 재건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된 일을 감당하기에는 너무 약했습니다. 그것은 빠르게 영구적인 소유로 바뀌었습니다.
그때부터 확장은 계속됐습니다. 이슬람 혁명수비대는 이란의 공식 및 비공식 경제 무려 30%에서 50%를 통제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군사기관에서 출발한 이 조직은 이제 국가 최대 재벌로 성장해 모든 분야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 경제적 장악의 중심에는 혁명수비대의 공병 부대인 하탐 아람비아 건설 본부가 있습니다. 이 조직은 아야톨라 호메이니 사망 후 1980년대 후반 1990년대 초 민영화 물결 속에 등장했으나 진정한 민영화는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공공재산과 국가자원, 기관들을 정부에서 정권 내부자들에게 대규모로 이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수혜자들 중에는 이란 혁명수비대 IRGC 장군들과 고위 간부들이 있었습니다. 이란의 핵 프로그램을 둘러싼 국제 제재가 강화되면서 외국 기업들은 점차 이 나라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다국적 가스, 석유, 엔지니어링 기업들이 철수했고 그 자리는 하탐 아람비아가 채웠습니다. 이 조직은 빠르게 석유, 가스, 석유화학 대형 프로젝트를 독점하며 경쟁 없이 정치적 보호 속에 이란 정부의 주요 계약업체가 되었습니다. 겉으로 건설을 내세우지만 실제로는 수의계약으로 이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경쟁이 사라지고 국가 인프라 수천억 달러가 혁명수비대 계열 기업에 직접 넘어갔습니다. 그들이 최선이 아니라 허락된 유일한 선택지였기 때문입니다. 20억 달러 규모의 사우스포터스 가스전 개발, 150억 달러가 넘는 테헤란 지하철 확장 밤 지진 복구, 수천 킬로미터에 이르는 고속도로 네트워크, 그리고 수많은 댐 건설 프로젝트 등이 있습니다. 이 투자들은 효율성, 투명성, 공공이익과 무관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이들은 전략적 영향력과 기관의 자금 수요에 따라 선택되었습니다. 오늘날 하탐 아람비아는 거대한 조직이 되었습니다. 이 조직은 인프라, 에너지, 교통, 광업, 중공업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경제 전체 산업 분야가 그 산하 자회사, 위장회사, 그리고 연계 네트워크를 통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조직은 국가 안의 국가처럼 기능하며 자본, 노동, 접근권을 통제합니다. 하탐 아람비아는 최고 지도자의 이른바 저항 경제에서 핵심적인 도구이기도 합니다. 이 교리는 이란을 제재로부터 보호한다면서 실제로는 자원과 산업 통제를 중앙에 집중시킵니다. 정권은 제재를 피하며 해외 군사 확장에 자금을 대고 국내 반대도 억압할 수 있습니다. 이란인들이 인플레이션과 실업, 인프라 붕괴로 고통받는 사이 이슬람 혁명수비대 IRGC는 밀수와 지정학적 보호로 책임을 피하며 또 다른 국가처럼 운영됐습니다. 매년 120억, 250억 달러 이 불법 수입품이 IRGC 통제 경로로 유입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상품들은 세금 없이 이란 시장에 들어와 국내 생산자와 합법 사업체를 압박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패가 아니라 국가가 생산 계층을 상대로 벌이는 경제 전쟁입니다. 그리고 호메이니나 그를 중심으로 구축된 체제가 이러한 경제적 장악과 무관했던 것도 아닙니다. 혁명수비대의 군사 상업 지배와 함께 최고 지도자의 경제 제국은 두 조직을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이맘 호메이니 명령 집행기구, 이맘 호메이니 명령 집행기구와 무스타자판 재단이 있습니다. 이맘 호메이니 명령 집행기구의 자산 규모는 950억 2천억 달러로 추정됩니다.
이 조직은 통신, 압류자산, 아시나은행 등 금융기관, 석유 및 가스 분야 주요 지분을 보유한 이란 최대 지주회사로 성장했습니다. 이 조직은 의회 보고, 세금 납부, 회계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그 옆 모스타자판 재단은 자산 450억 700억 달러로 모든 경제 분야에서 500여 개 회사를 운영합니다. 에이코처럼 이 재단도 감독과 과세에서 완전히 면제됩니다. 이 재단들은 경쟁 없이 독립적 기업가들을 제거합니다. 정치적 보호 없는 민간 기업은 시장에서 밀려납니다. 44조에 따른 민영화는 실제로 현대 이란 역사상 최대 규모의 부의 이전이었습니다. 2005년부터 2013년까지 1,000억 달러 이상의 국가 자산이 이전됐습니다. 그 부의 600, 800억 달러가 IRGC 기업과 최고 지도자 재단으로 유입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전체 약탈적 시스템을 유지시키는 것은 이념만이 아니라 바로 돈의 창출입니다. 이란 중앙은행은 더 이상 진정한 통화 당국으로서 기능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이란 중앙은행은 재정 적자와 정치적으로 연관된 부실 은행 손실을 보전하는 화폐 발행 기계가 되었습니다. 이 피해는 의도적, 구조적, 파괴적이었고 인플레이션이 이를 보여줍니다. 1990년대 평균 25, 30%였던 인플레이션이 2012, 2013년 40, 45%로 급등했습니다. 2021, 2024년 인플레이션은 45, 50%에 머물렀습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무려 30년입니다. 이란 리알화는 1979년 달러당 약 70리알에서 2025년 말에는 100만 리알이 넘을 정도로 가치가 약 999배나 하락했습니다. 이것은 엄격한 패턴을 따릅니다. 새로 생긴 돈은 경제에 고르게 퍼지지 않습니다. 그 돈은 정부 계약업체, 특권기업, IRGC 등으로 흘러가 이들이 가격 상승 전 자산과 상품을 먼저 구매합니다. 그 돈이 임금 노동자나 연금 수령자, 소액 저축자에게 도달할 때쯤이면 이미 인플레이션으로 가치가 사라집니다. 이는 이론이 아니라 실제 현실입니다. 중산층의 저축은 사실상 몰수되었고 실질 임금은 2011년 이후 50, 70% 하락했으며 연금 자금은 거의 무가치해졌습니다. 이것은 국가 규모의 합법적 약탈입니다. 이란의 다단계 외환 시스템도 또 다른 착취 수단입니다. 정치적 연줄이 있는 단체들은 낮은 공식 환율로 달러를 받아 필수품을 들여오고 이후 해당 상품을 자유시장 환율로 판매합니다. 이 차이로 매년 150억 300억 달러 이익이 발생하며 다양한 스캔들이 시스템 작동 방식을 보여줍니다. 2023년 이란차 스캔들에서 33억 7천억 달러 상당 보조 외환이 밀수 사기로 유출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것은 예외적인 일이 아니라 설계된 대로 시스템이 작동한 결과였습니다. 은행 부문이 이 그림을 완성합니다. 이란 은행은 더 이상 저축을 투자로 연결하지 않고 정치적 신용과 부의 착취 수단이 되었습니다. 공식 통계는 부실 대출 비율이 15, 20%라지만 독립 추정치는 30, 40%로 시스템 붕괴 수준입니다.
은행들은 이슬람 혁명수비대 대형 프로젝트와 좀비 국영기업에 자금을 지원해 국가 자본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무허가 신용기관들이 전국적으로 늘어나 피라미드 사기로 수백만 명의 저축을 잃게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바로 법입니다. 이란 헌법은 재산권을 적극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49조는 부패 등 불분명한 혐의로 국가가 최소한의 절차만 거쳐 재산을 몰수할 수 있게 합니다. 이 조항은 대규모 몰수에 활용되어 왔습니다. 에이코의 대기업으로의 성장 역시 바로 이러한 과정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혁명법원을 통한 재산 몰수와 강제 자산 매각이 그 원동력이었습니다. 결국 기업가들은 장기 투자보다 단기 이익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자본 유출은 연간 200, 400억 달러로 빠르게 증가합니다. 생산적인 성장은 수년간 마비됩니다. 하지만 그들의 움직임은 곧 드러나 처벌받았습니다. 카탐 아람비아는 2010년 이후 미국 정부의 반복 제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누가 신경 쓸까요? 이것은 그들에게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확장에 열중했습니다. 그들의 제국은 건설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카탐 알안비아가 이란 혁명수비대의 산업제국이라면 혁명수비대 협동조합재단은 금융두뇌입니다. 이 재단은 혁명수비대 경제력의 두 번째 축으로 혁명수비대의 금융 지배력을 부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국가와 민간 경제를 모두 독점해 이 재단은 시장과 경쟁하지 않고 시장을 흡수합니다. 2023년 4월 유럽 이사회가 혁명수비대 협동조합재단에 제재를 가했습니다. 유럽 이사회는 이 재단을 혁명수비대의 투자를 관리하고 자금을 직접 정권의 잔혹한 탄압에 흘려보내는 기관이라고 직설적으로 표현했습니다. 한 번의 인수로 모두 설명됩니다. 2005년 재단은 이란 통신회사를 인수했으며 이 거래는 이란 증권시장 최대 규모로 보도됐습니다. 이것은 경제조치 그 이상이었고 수백만 이란인들의 대규모 시위 절정기에 일어났습니다. 통신 장악은 곧 사람 장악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IRGC는 통화 감시, 활동가 추적, 조직자 식별, 체포와 협박으로 시위 네트워크 해체가 가능했습니다. 이란 최대 이동통신사 MCI는 IRGC가 통제하는 회사가 대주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것은 혁명수비대의 영향력이 이란 국경을 넘어서까지 미친다는 점입니다. 불투명한 소유, 제3자 지분 페이퍼 컴퍼니로 IRGC는 해외 통신망에 영향력을 넓혀왔습니다. 시리아 탐사 매체는 아사드 정권이 와파텔레콤을 국영기업이라고 오랫동안 주장했다고 전했다. 52%는 말레이시아와 터키 등록 회사를 통해 활동하는 IRGC 구성원 소유로 밝혀졌습니다. 또 다른 28%는 아사드의 측근인 야사르 이브라힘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신원 미상의 사업가와 함께 실제로는 초국적 통제임에도 겉으로는 현지 소유처럼 보입니다.
2025년에도 MCI는 아일랜드 대사관을 통해 보다폰과의 관계를 다시 맺거나 확대하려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다폰은 이전에 미국의 제재와 IRGC 이란 혁명수비대와의 연관성이 드러난 후 관계를 끊었습니다. 하지만 MCI는 이미 110개국 200개 사업자와 로밍 계약을 맺고 있다고 주장하며 아일랜드로 서비스 확장을 시도했습니다. 만약 그 주장이 사실이라면 양국 간의 우호적인 관계를 언급함으로써 그 파장은 엄청날 것입니다. 이는 IRGC 관련 단체들이 110여 개국 통신 데이터에 영향력이나 접근 가능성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경제적 독점이 정치적 생존 도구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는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IRGC 협동조합 재단은 또한 IRGC의 해외 작전 부서인 쿠드스군의 주요 자금 조달 통로로도 활동했습니다. 쿠드스군은 비밀 임무, 대리전, 그리고 지역 전역의 불안정화 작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2026년 미국 재무부에 따르면 IRGC 협동조합 재단 자회사들은 쿠드스군과 함께 유럽 지폐 위조 장비와 자재를 생산했습니다. 이 네트워크들은 무기 거래와 예멘 후티 반군 지원 위조 작전 설립에도 연관됐습니다. 한편 그들은 항구를 장악하는 데에도 분주했습니다. 항만 당국에 대한 통제권은 IRG에게 감시보다 훨씬 더 파괴적인 무언가를 제공합니다. 국가의 보호와 아무런 책임도 없이 제재 물품, 무기, 석유, 불법 수입품까지 운반할 수 있는 산업 규모의 밀수 네트워크입니다. 여러 조사에 따르면 이란의 석유 산업은 사실상 IRGC가 통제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생산뿐만 아니라 운송, 물류, 위장회사, 그리고 제재를 받은 원유를 전 세계로 이동시키는 은밀한 선적 네트워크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유조선, 중개인, 페이퍼 컴퍼니 모두 그림자 시스템 일부로 운영됩니다. 중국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중국은 이란 최대 석유 고객이며 핵심 연결고리인 하오쿤 에너지는 전직 군 관계자들이 운영하는 페이퍼 컴퍼니입니다. 미국의 제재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는 계속해서 이란산 석유 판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정보 소식통에 따르면 이란 혁명수비대 IRGC는 트럼프 대통령 시절 강력한 제재를 우려해 중국에 저장된 석유를 서둘러 판매 중입니다. 당국은 IRGC의 다롄항의 제재 대상 원유를 중개회사를 통해 원산지를 위장해 처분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석유가 곧 권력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이란의 국가 예산만 봐도 권력 이동 규모를 알 수 있습니다. 강력한 제재에도 이슬람 공화국은 여전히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연 500억 달러 넘는 석유 수익 중 최소 1260억 달러가 직접 이란 혁명수비대 IRGC에 배정됩니다. 그 자금은 혁명수비대가 주로 중국 구매자들에게 석유를 판매하고 그 수익을 무기 프로그램, 해외 민병대, 그리고 지역 대리 전쟁에 투입할 수 있게 해줍니다. 혹시 제재는 어떻게 하냐고 물으실 수도 있겠죠. 그 문제도 그들은 이미 해결했습니다.
제재 회피가 체계적으로 진행됩니다. 2022년 5월 미국 재무부 해외자산통제국은 IRGC 쿠드스군이 운영하는 국제 석유 밀수 자금 세탁 네트워크를 밝혔습니다. OFAC에 따르면 이 네트워크는 수억 달러 상당의 이란산 석유 판매를 지원했습니다. 이 자금은 이란 경제를 거치지 않고 IRGC, 쿠드스군, 헤즈볼라에 전달됐습니다. 이 작전의 중심에는 미국이 지정한 쿠드스군 관계자가 있었고 전 IRGC 쿠드스군 사령관 로스탐 가사미와 함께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네트워크는 러시아 정부 고위층과 국영기관의 지원을 받아 독자적으로 운영되지 않았고 제재 회피를 지정학적 동맹으로 전환했습니다. 이란산 석유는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해역의 그림자 선단으로 재브랜딩됩니다. 유조선들은 트랜스폰더를 끄고 서류를 위조해 이란산 원유를 다른 국가산으로 재라벨링합니다. 정제된 석유는 중국 소규모 독립 정유소 티팟에 전달됩니다. 수년간 산둥항이 무역 허브였으나 최근 유조선 추적에 따르면 다롄항 선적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속 회피를 위한 적응형 네트워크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2024년 12월까지 미국 재무부는 이란산 석유를 산둥으로 운송한 45척의 유조선을 블랙리스트에 올렸지만 선박 데이터에 따르면 그림자 선단은 여전히 큽니다. 이 네트워크의 100여 척 대형 선박들은 제재 없이 이란산 석유를 계속 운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란 조직원들은 방해 없이 이란과 터키를 오가며 불법 석유를 팔고 수익을 세탁해 자금 출처를 숨겼습니다. 한 조직원만 해도 수만 톤에 달하는 석유 운송을 주선했습니다. 이는 이란 혁명수비대 IRGC 고위 지휘관들을 대신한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이란 혁명수비대 관계자는 베네수엘라 국영기업 PDVSA와 연계해 석유 판매를 주도하며 혁명수비대 밀수 제국이 중동을 넘어서 확장됐음을 보여줍니다. 이 전체 시스템의 결과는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재앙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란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두뇌 유출률 중 하나를 겪고 있습니다. 매년 약 15만에서 18만 명을 교육받은 이란인들, 즉 엔지니어, 의사, 과학자, 기업가들이 이 나라를 떠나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려움을 피하는 게 아니라 성공이 충성과 인맥에 좌우되는 시스템을 피해 떠나는 것입니다. 동시에 빈곤도 크게 늘었습니다. 공식 통계는 이란인의 25-30%가 빈곤선 이하라 하지만 현실적 추정으론 인구 절반 이상이 절대 빈곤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여성들은 법 아래 억압받았습니다. 그들은 일부 스포츠 행사 참여가 제한되며 변화를 요구하는 활동가들은 국가 안보 혐의로 투옥되거나 사형을 선고받습니다. 상속법상 아들은 딸의 2배를 상속받습니다. 이란에서는 제도에 대한 신뢰, 통화에 대한 신뢰, 심지어 시민들 사이의 신뢰까지 모두 무너졌습니다. 이란 젊은이들은 결혼과 출산 여력이 줄며 출산율도 인구 유지선 아래입니다. 정권은 붕괴 원인을 미국, 유럽 제재로 돌리며 제재의 영향도 있습니다.
이란은 세계에서 가장 큰 석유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지만 시장 가치로 석유를 판매할 수 없습니다. 이란 오픈 데이터 프로젝트에 따르면 이란은 잠재적인 석유 수출 수입의 약 20%를 잃고 있습니다. 미국 제재를 피하려다 보니 중국과 말레이시아 수출이 늘었지만 석유는 여전히 비싸고 비효율적이며 부패 위험이 높은 간접적 불투명 경로로 판매됩니다. 중개인들이 자기 몫을 챙기고 밀수업자들도 자기 몫을 챙깁니다. 그리고 긴장된 지정학적 상황에서는 중국 같은 동맹국조차도 큰 폭의 할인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여기 진실이 있습니다. 정권은 결코 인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재해서도 이란은 여전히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이란은 중국과 러시아 같은 국가들과 외교적, 경제적 관계를 유지했으며 이러한 관계는 공통된 지정학적 이익을 바탕으로 구축된 것이었습니다. 유능한 정부와 투명한 관리가 있었다면 이란은 경제를 안정시킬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정부와 이란 혁명수비대 IRGC는 자신들, 즉 혁명수비대 사령관들을 선택했습니다. 호메이니 가문과 혁명수비대 관련 엘리트들은 이익을 챙긴 반면 평범한 이란인들은 빵도 사기 힘들 만큼 고통받고 있습니다. 통화 붕괴가 이를 보여줍니다. 1979년 1달러는 70리알이었으나 2026년 초에는 1달러가 140만 리알을 넘었습니다. 40년간 이란 통화 가치는 약 2만 배 하락했고 위기는 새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사람들은 물과 식량 부족으로 기본 생존이 위협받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항의하고 절망 대신 존엄성을 요구할 때 그에 대한 반응은 폭력입니다. 시위가 시작된 이후 경제 붕괴와 정부에 대한 저항 속에서 최소 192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모든 징후는 같은 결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호메이니 시대의 체제는 이제 지쳤습니다. 정확히 언제 붕괴가 일어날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권위주의 체제는 좀처럼 예측 가능한 일정에 따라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런 체제는 무너지기 전까지 강해 보입니다. 역사는 이런 정권들이 외부 압력, 경제지표, 엘리트 내분만으로 무너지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정당성을 잃으면 그들은 무너집니다. 이슬람 공화국은 여전히 무기와 자금, 선전수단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강하고 무자비하다는 것을 계속 알릴 것입니다. 그러나 권위주의적 권력은 진정한 권위와 다릅니다. 권위는 신뢰가 필요하지만 그 신뢰는 오랫동안 약화되어 왔습니다. 호메이니 체제의 붕괴는 제재나 시위, 경제 붕괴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체제의 본질을 꿰뚫어 보기 시작한 날, 즉 체제가 우연히 자신들을 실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착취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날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란의 미래가 입헌군주제, 민주공화국 혹은 완전히 다른 길이 될지는 이란인들 스스로가 결정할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이미 분명합니다. 이 정권의 가장 큰 적은 더 이상 이란 외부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더 이상 믿지 않고 말하기 시작한 이란 국민들입니다.